반갑습니다. 캠퍼 캠핑 코사장입니다. 지금 와 있는 곳은 포항 백경 오토캠핑장. 포항 쪽, 요 구룡포 쪽에는 가장 이제 늦게 생긴 캠핑장인데 그만큼 시설은 좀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뭐 특징은 똑같이 바닷가에 있는 캠핑장은 이제 view를 보고 있는 게 좋겠죠. 오, 바람. 오늘 여 캠핑장 영상으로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백경 펜션 오토 캠핑장. 자, 여기가 입구입니다. 제 차는 저기 세워놨고, 입구에서 보면 캠핑장 전체 view가 이제 이렇게 보입니다. 저쪽에 왼쪽은 펜션, 저기가 이제 화장실하고 개수대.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바람이 많이 부네. 캠핑장 이제 차가 다니는 곳은 이렇게 보도블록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텐트를 치는 곳은 마사토가 깔려 있습니다. 이렇게 마사토가 생각보다 바람이 그래 날리지는 않습니다. 뭐 크게 뭐 파쇄석이 아니라고 해서 그렇게 신경 쓰실 거는 없고요. 사이트는 길이는 10m 이상 혹은 7m 이상이 충분히 나오는 사이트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view가 멋지죠? 여기도 수평선이 그대로 보이네요. 이렇게. 자, 화장실하고 개수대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까 요 차가 있어서 사장님 계시는 줄 알고 계세요 하고 물어봤는데 아무도 없어요. 아, 언제 사람을 만나나. 세척실, 개수대입니다. 설거지거리를 올릴 수 있는 선반하고 이렇게 둘러서 되어 있고요. 전기 온수기가 바로 옆에 설치되어 있네요. 뜨거운 물이 다 잘 나올 것 같습니다. 설거지를 하면서 바다view를 보겠네요. <laughs> 자, 그럼 화장실 한번 가볼게요. 오, 바로. 오호호. 자, 남자 화장실 미세요. 자, 옆에 세면다이 화장실, 그리고 화장실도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 화장지도 비치되어 있습니다. 깔끔하게 잘 되어 있네요. 자, 샤워장 한번 볼까요?
샤워장도 이건 아직 정리는 어차피 평일이시니까 보시면 샤워장도 요렇게 사람이 없는 거 확인하고요. 여자 화장실이 좋은 게 화장실 개수가 많습니다. 그죠? 여자분들은 화장실 개수가 많아야지 인원수가 좀 많은 게 좋으니까. 바닷가 쪽, 요쪽 포항 쪽에서는 그래도 제일 뭐 요런 쪽 화장실이나 개수대 시설 쪽으로서는 가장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꽃도 이쁘게 심어져 있고요. 뭐지, 타이밍이 또 이래 많노? 아무도 안 계시네. 매점 안에는 뭐 아이스크림, 그 다음에 음료수 뭐 이런 거 다 준비되어 있고요. 옆에는 펜션입니다. 여기도 이제 방이 돼 있고 앞에서 이제 구워 먹을 수 있게 되어 있고. 좋네. 원래 여기가 오늘 제가 텐트 치고 잘 캠핑장이었는데 오늘은 영업을 안 하시는. 전체적으로 캠핑장 뭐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 뒤쪽에 보시면 저기 펜션, 제가 요 백경을 오늘 처음 와봤는데 보면서 저번에 느꼈던 게, 장인어른하고 어머니 아버지하고 아가 그리고 뭐 저희 뭐 와가지고 펜션 방 하나 잡아드리고 저하고 집사람하고 애들은 텐트 치고 자고, 그러면 딱 좋겠다 그 생각을 했었거든요. 딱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 밑에 낚시할 곳이 있었는데, 고기는 못 잡지만 의욕은 항상 넘치기 때문에 그 밑에 쪽 사이트 한번 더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쪽 15번, 16, 11번, 12번, 13번, 14, 15, 16번 사이트들입니다. 이렇게 내려가는 꽃길도 있고요. 이렇게 사이트가 이루어져 있는데 뭐 차를 가지고 내려오지는 못해요. 들고 내려와야 되는데 그래도 저는 여기 좋은데요. 돌담, 돌담. 작은 텐트 있으신 분들은 으차, 요거다 텐트 치면 되겠네. 돌담이 바람도 막아주고 돔 텐트 작은 거 바람 불어도 뭐 바짝 붙이가 치면 되겠네. 요 앞에 방파제.
자, 낚시 좀 하시는 분들이 봤을 때는 고기가 많이 잡히는 곳 같습니까? 저는 고기 많은데 가도 고기를 못 잡기 때문에 잘 몰라요. 우후. 좋죠? 저기 뒤에. 오늘 제가 여기서 텐트 치고 여기서 야영하면서 아까 거기서 낚시하려고 낚싯대도 챙겨왔는데, 에이, 오늘 여기 영업을 안 해.
잠시 후 과속방지턱이 있습니다.
아쉽네. 오늘 여기서 낚시하면 고기 잡힐 것 같은데. 원래 동해바다 쪽, 요쪽 라인 고기들이 씨알이 좋아해. 잘 안 물어서 그렇지. 옛날에 한번 잡아봤는데 볼락이란다. 볼락? 우럭 한 30cm급? 제가 잡았었어요. 안 믿겠지만 잡았었어요. 전체적으로 다 둘러봤고요. 창원에서는 2시간 좀 넘게 걸렸습니다. 전체적으로 시설도 깨끗하고 뒤에 펜션도 깨끗하게 잘 되어 있고요. 화장실 개수대, 그 다음에 뒤쪽에 바다 view까지, 낚시할 수 있는 방파제까지 같이 잘 되어 있습니다. 사장님 계셨으면 제가 뭐 이리저리 여쭤볼 건데 안 계셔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오늘 이 동영상이 도움이 되시고 뭐 괜찮다 생각 드시면 유튜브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